안녕하세요. 오늘의 신상입니다. 어, 이 신상도 이제 어, 장마철 끝나고 이제 계속되는 더위에 정말 시원하게 연출하시기 좋을 바이오 워싱 면 소재의 셔츠 원피스인데요. 셔츠 원피스인데 되게 라인도 예쁘고 어, 원단도 좋고 해서 한여름에 이제 편안하게 입으시기 좋을 것 같고, 이렇게 되게 차릿차릿한 원단감이고, 그치만 이제 봄 셔츠 약간 그런 거보다는 훨씬 얇은 소재감이라서 한여름에 충분히 시원하게 연출하시기 좋은 소재감이라서 추천드려요. 면은 일단 뭐 시원하고 땀 흡수도 잘 되고 또 잘 마르고 하니까 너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게 뭐 별거 없는 셔츠 원피스 같지만 입었을 때 라인이 정말 예뻐서 개인적으로 너무 추천드리고 싶고요. 어, 입었을 때 일단 이 셔츠 카라나 이런 어, 반소매 덕분에 여기가 제가 생각했을 때 원래 저의 사이즈보다 조금 더 슬림해 보이고 되게 좀 깔끔하게 정리된 듯한 느낌이라서 너무 괜찮았고요. 그리고 이게 허리끈이 있어요. 허리끈 있고 여기 제 원단으로 이렇게 고리 만들어줘서 허리 이거 끈을 그냥 항상 달고 다닐 수도 있고 빼실 수도 있는데, 만약에 다 빼게 되면 요런 느낌이에요. 살짝, 아주 살짝 A라인으로 퍼지는 느낌이라서 굳이 허리 이거 끈을 안 하셔도 어, 왜 셔츠 원피스 우리 H라인을 많이 보여드렸잖아요. 근데 뭔가 원피스적인 요소가 조금 더 있는 셔츠 원피스라서, 원피스인데 무슨 말인지 아시죠? H라인이 아닌 뭔가 라인이 조금 더 들어가 보이는 그런 느낌인데, 이게 보시면 밝은 걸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허리 절개가 있어요. 살짝 당길게요. 허리 절개가 있거든요. 그래서 따로 허리끈을 안 해주셔도 어색함이 없이 괜찮고, 뒤쪽으로 요렇게 묶어주셔도 뒤태가 되게 예뻐요. 그래서 제가 몇 개를 이렇게 뒤로 해서 촬영, 촬영을 해봤는데 요렇게 뒤태로 연출해주셔도 너무 좋고, 앞에는 그냥 편안하게 배도 신경 쓸 거 없이 정말 편안하게 연출하시기 좋으면서 허리 절개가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슬림해 보이고 셔츠 원피스인데 퍼지는 느낌이 아니라서 어, 예비맘들 그리고 뭐 또 이제 수유복으로도 다 단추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하고 해서 어, 워킹맘들 또 이제 임신하신 워킹맘들 또 누구든지 다 편안하게 데일리로 연출하시기 너무 좋을 걸로 추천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살짝 다 하면 이렇게 허리가 뭔가 잘록해진 <laughs> 느낌이잖아요. 근데 어, 나는 요거 좀 부담스럽다 하시면 이렇게 뒤로 이렇게 딱 묶어주셔도 되게 예쁘고, 앞에도 그냥 뭔가 펑퍼짐한 느낌 없이 예쁘게 딱 떨어지는 느낌이라서 개인적으로 너무 추천을 드릴게요. 소매는 제가 두 번 롤업해서 보여드려요. 이게 소매가 길게 나왔기 때문에 롤업을 염두해두고 길게 나온 거거든요. 그래서 저처럼 두 번 정도 롤업 해주시면 여기 소매 부분이 삐치는 느낌이 있기 때문에 훨씬 더 팔도 가늘어 보이는 효과를 얻으실 수 있으니까 꼭 이렇게 저처럼 롤업해서 입어주시고 허리를 좀 강조하고 <laughs> 싶으신 날에는 이렇게 해주셔서 앞뒤 이렇게 핀턱 한 번씩 손으로 이렇게 주름 한 번씩 딱 잡아주시면 예쁘게 세팅되거든요. 그래서 편안하고 깔끔한 실루엣으로 연출해 주시면 좋고요. 좋은 거는 포켓도 있어요. 포켓도 있고 또 어, 길이가 제가 키 백육십오인데 종아리 다 가리는 길이감이고 발목은 충분히 보이기 때문에 아담하신 주아님들도 길이가 긴 느낌 없이 정말 깔끔하게 연출하시기 좋을 것 같아서 너무너무 추천드릴게요. 여름에 이렇게 단정하고 깔끔한 원피스 있으시면 데일리로 활용하시기 너무 좋기 때문에 추천을 드리고요. 컬러는 요게 약간 노란 아이보리라고 해야 되나? 일단 약간 노란기 도는 크림 컬러라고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블랙 이렇게 두 가지 컬러 나오니까 좋아하시는 컬러로 초이스 하셔서 저처럼 이렇게 <laughs> 깔끔하게 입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제가 이제 요런 약간 upstyle 되는 원피스에는 요 발볼 샌들 <laughs> 아시죠? 이게 신자마자 그냥 발볼이 하나도 안 불편하고 너무 편해서 저도 신고 있는데 정말 편하고 좋고 발도 예쁘게 감싸줘서 통통한 발이 조금 이렇게 슬림해 보이면서 되게 편하기 때문에 같이 이렇게 세트로 구입해 주셔도 좋을 걸로 추천드려 볼게요.